안녕하세요. 공무원 징계구제의 든든한 파트너 누리행정사 TV입니다.
오늘은 공무원 징계 처분 중에서도 가장 금액적 부담이 크고 절차가 복잡한 징계부가금 감경에 대해 깊이 있게 다뤄보겠습니다. 실제 성공 사례도 공개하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행정사님, 징계부과금이라는 것이 일반 징계와는 달리 돈을 내야 하는 처분인 거죠? 정확히 어떤 경우에 부과되는 건가요?
네, 맞습니다. 징계부과금은 국가공무원법상 금전적 손해를 유발했을 때 부과되는 행정상 제재금입니다. 주로 공금 횡령, 유용 또는 재산상 손실을 초래한 경우에 부과되죠.
핵심은 부정한 이익을 얻거나 고의 또는 중대한 과실로 국가에 손해를 끼쳤을 때이며 그 손해액에 따라 1배부터 최대 5배까지 가산됩니다.
5배라면 정말 엄청난 금액일 수 있겠네요. 만약 징계부가금 부과가 결정되었을 때 이 금액을 줄일 수 있는 감경 절차가 실제로 가능한가요?
매우 중요한 질문입니다. 징계부과금 감경은 가능합니다. 그러나 법에서 정한 엄격한 요건을 충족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손해 전부를 변상했거나 본인이 받은 이득이 없다는 점을 명확히 입증해야 합니다.
감경의 핵심은 징계부가금 부과 기준이 된 금액 자체가 잘못 계산되었음을 입증하거나 또는 징계부과금의 배수가 과도하게 높게 책정된 사유를 소명하는 것입니다.
단순히 억울하다는 감정만으로는 안 될 것 같습니다. 행정사님께서 경험하신 구체적인 사례를 듣고 싶습니다. 징계부과금을 크게 감경한 사례가 있으신가요?
물론입니다. 저희가 진행했던 사례 중 가장 대표적인 것이 있습니다. 한 공무원이 업무상 착오로 인해 약 1억 5천만 원의 징계 부과금을 부과받았는데 저희가 소명 자료를 철저히 준비하여 최종적으로 이 1억 5천만 원을 0원으로 감경시킨 사례가 있습니다.
1억 5천만 원이 0원으로요? 대단하네요. 어떤 점이 감경에 결정적이었나요?
그분의 경우 부과 원인이 된 금액 산정에 중대한 오류가 있었음을 입증했습니다. 또한 고의성이 전혀 없었고 개인적 이득을 취하지 않았음을 수많은 객관적인 자료로 증명했기 때문입니다.
또 다른 사례로는 공금 횡령 혐의로 4배의 징계 부과금을 받은 공무원의 케이스가 있습니다. 저희의 도움으로 징계위원회에 감경 요청을 재신청하여 최종적으로 2배로 감경 처분을 받았습니다.
배수 자체가 절반으로 줄었다는 것은 그만큼 부과금의 부담도 크게 줄었다는 뜻이겠네요.
그렇습니다. 징계부과금의 배수는 사안의 중대성, 고의성, 그리고 변상 노력 등을 종합적으로 고려하여 정해집니다. 이 요소들을 행정사가 논리적으로 재구성하고 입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일반 공무원이 혼자 이런 복잡한 소명 자료를 준비하는 것은 정말 어려울 것 같습니다. 행정사님께서는 어떤 방식으로 도움을 주시나요?
징계부과금은 변호사나 행정사 없이 진행하기가 가장 어려운 분야 중 하나입니다. 저희는 세 단계로 진행합니다. 첫째, 부과된 징계 결정문의 내용과 법령 적용이 정확한지 검토합니다. 둘째, 해당 공무원이 이미 손해를 복구했거나 노력하고 있다는 점, 그리고 고의성이 없었다는 점을 뒷받침하는 모든 객관적 증거를 체계적으로 수집하고 정리합니다.
셋째, 이 자료들을 바탕으로 징계위원회나 인사혁신처에 제출할 감경신청서 및 소명자료를 법적 논리에 맞게 작성하여 설득력을 높입니다.
징계 결정문을 받고 난 후 공무원이 가장 먼저 해야 할 행동은 무엇인가요?
시간이 가장 중요합니다. 징계부과금은 부과 통보를 받은 날로부터 정해진 기간 내에 소청심사 청구나 행정심판을 제기해야 합니다. 따라서 결정을 받은 즉시 전문가와 상담하여 대응 전략을 세우는 것이 필수입니다.
결국 경험이 풍부한 전문가의 조력을 받는 것이 징계부과금 감경의 성공률을 높이는 핵심이겠네요.
맞습니다. 징계부과금 감경은 단순히 선처를 호소하는 것이 아니라 법적 근거와 명확한 자료로 증명하는 논리 싸움이기 때문입니다. 풍부한 경험을 가진 누리행정사에게 맡겨주시면 최선의 결과를 이끌어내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징계부과금 감경에 대한 심도 있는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궁금한 점은 언제든 댓글이나 연락처로 문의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다음에도 유익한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